건강하려고 생채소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 4가지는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첫째, 감자, 독 성분, 솔라닌. 감자를 생으로 먹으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 때문에 메스꺼움, 복통, 심하면 신경계 문제까지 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완전히 익혀 드세요. 둘째, 강낭콩, 렉틴 독성. 붉은 강낭콩에는 피토헤마글루티닌, 렉틴 독성이 많아서 생으로 먹으면 구토, 설사, 복통이 1, 3시간 안에 바로 옵니다. 15분 이상 끓여야 안전합니다. 셋째, 가지, 솔라닌 존재. 감자처럼 가지에도 솔라닌이 들어있습니다. 생으로 많이 먹으면 두통, 복통, 현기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살짝이라도 조리해서 드세요. 넷째, 버섯, 열에 약한 독성. 표고, 양송이 같은 식용 버섯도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고 기분 나쁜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버섯은 열을 가해야 영양도 더 높아집니다. 건강을 위해 생채소도 좋지만 이 4가지만큼은 반드시 익혀 드세요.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